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시편 백이 편 이십오 절부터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시편 백이 편 이십오 절부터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어, 짧은 구절이오니 다 함께 한 목소리로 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옛적에 땅에 기초를 놓으셨사오며 하늘도 주의 손으로 지으신 바니이다. 천지는 없어지려니와 주는 영존하시겠고 그것들은 다 옷같이 낡으리니 의복같이 바꾸시면 바뀌려니와 주는 한결같으시고 주의 연대는 무궁하리이다. 아멘. 이 시간 불변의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속성 중에 하나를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그 속성은 바로 불변성입니다. 불변성. 어, 오늘 본문 이십칠 절을 보면은 시편 기자는 어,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주는 한결같으시고 주의 연대는 무궁하리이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어, 이 고백처럼 하나님은 변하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우리는 본문 이십오 절부터 이십칠 절, 칠 절 말씀을 살펴보았, 어, 함께 읽어보았지만 오늘 우리가 말씀을 살펴볼 때는 시편 백이 편 전체를 어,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세 가지를 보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는 성경이 과연 우리에 대해서 뭐라고 말하고 있는가? 두 번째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말하기 때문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과연 무엇인가? 또 세 번째는 마지막으로 그 필요를 우리가 어떻게 얻을 수 있는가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는 누구인가? 어, 사실 시편 백이 편 일 절부터 십일 절 말씀을 읽다 보면은 이것이 읽기가 굉장히 어렵다라는 느낌이 어, 들 것입니다. 이유가 뭐냐면요, 내용이 굉장히 고통스럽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용을 살펴보면요, 먼저 이 절을 보면은 저자는 나의 괴로운 날에라고 하면서 그가 얼마나 현재 고통 가운데 있는지를 지금 묘사하고 있습니다. 나의 괴로운 날에. 그리고 사 절을 보면요, 이렇게 또 말합니다. 식욕도 없다고 말하고요, 또 마음이 말라버렸다라고 말하는데 절망에 빠져 있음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칠 절을 보면은 밤을 새고라고도 말하고요, 또 본인이 지붕 위에 외로운 참새 같다고도 말하고 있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은 불면증에 시달리고 있다라는 것이고요, 또 고립감으로도 시달리고 있다라고 지금 시인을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지금 이 시편 기자는요, 슬픔 가운데 있고요, 또 식욕을 상실한 상태에 있고요, 절망감에 빠져 있고, 또 불면증도 있고요, 고립감에 시달리면서 지금 얼마나 힘든 상황에 처해 있는지를 호소하고 있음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무엇이 이 저자를 지금 이런 지경까지 몰아 넣었을까요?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기에 저자가 이렇게 힘들어하고 있는 것일까요?
이에 대해서 우리는 삼 절과 십일 절을 통해서 힌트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삼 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내 날이 연기같이 소멸하며 이렇게 나오고요. 또 십일 절에는 내 날이 기울어지는 그림자 같고 내 풀이 시들어짐 같으니이다 이렇게 나옵니다. 성경에서 풀이라는 말은 단어는요, 오늘 있다가 내일 사라질 것, 오래가지 않을 것을 가르치는 은유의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무슨 말을 하는 건가 하면요, 저자는 풀과도 같은 언젠가는 사라져버릴 자기 인생에서 오는 절망감을 지금 경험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가 원하는 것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또 갈망하는 것들도 있습니다. 사랑하는 것도 있고요, 즐거워하는 것들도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을 꽉 잡으려고 노력은 하지만 손가락 사이로 빠져나가고 있는 자신의 삶을 볼 때 거기서 오는 절망감, 또 상실감, 아무리 발버둥 쳐도 사라져가고 그래서 모든 것을 결국엔 잃을 수밖에 없는 자신의 삶을 볼 때 밀려오는 좌절감으로 인해서 지금 힘들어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무엇이 그로 하여금 이런 좌절감에 빠지게 했을까요? 삼 절을 통해서 우리가 추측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 하면요, 아마도 이 저자는 병에 걸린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삼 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내 뼈가 냉과리 같이 탔나이다 이렇게 나옵니다. 냉과리 같이 탔나이다. 그러니까 아마도 내리지 않는 그 고열로 인해서 고통스러워하고 있다라는 것을 추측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삼 절, 이십사 절을 보니까 또 이렇게도 고백합니다. 이십삼 절에서 그가 내 힘을 중도에 쇠약하게 하시며 내 날을 짧게 하셨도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또 이십사 절에는 나의 하나님이여 나의 중년에 나를 데려가지 마옵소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아마도 이 저자는 꽤 아픈 상태에 있었고요. 또 그것 때문에 자신이 죽을지도 모른다라고 느끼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또 중년이라는 걸 보면은 그렇게 늙지 않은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을 종합해 볼 때 그는 병에 걸려 있고요. 또 그 병은 그가 덧없는 존재라는 것을 더 부각시켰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우리 삶을 생각해 보면요, 이와 별반 다를 게 없다라는 것을 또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 중에 만약에 위대한 사람이 있다라고 한다면은 아마도 그 사람을 백 년 뒤에도 기억할 사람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 사람이 정말 위대하면은 백 년 뒤에도 기억을 하겠죠. 그런데 그보다 더 위대한 사람이 있잖아요. 그러면 천 년 뒤에도 이름이 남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 하면요, 결국에는 시간이 지나다 보면은 결국에는 아무도 기억하지 못할 날이 분명히 온다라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 씨에스 루이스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만약에 자연이 전부이고 하나님도 자연 너머의 생명도 없다라고 한다면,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보이는 이 세상이 전부이고 하나님이, 신이 존재하지 않는다고 한다면 인간의 모든 역사와 이야기는 결국 같은 끝을 맞이할 것이다.
생명은 완전히 사라지고 다시는 돌아오지 못하는 우주가 될 것이며 우리의 존재는 잠시 스쳐, 스쳤다가 꺼진 우연한 불빛에 불과하게 된다. 그리고 모든, 어, 그리고 그것을 기억해줄 존재도 더 이상 남지 않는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다른 말로 하면 이런 것이죠. 만약에 이 세상에 창조주 하나님이 없는 세상이라고 한다면 모든 것은 결국에 사라질 것이기 때문에 삶의 그 어느 것도 중요하지 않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세상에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 것일까요? 덧없이 사라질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우리가 사실을 깨달았을 때 우리에게 남은 선택지는 정말로 절망감밖에 없는 것일까요? 아니면 이 허물을 뚫고 우리가 붙잡아야 할 그 어떤 것이 아직도 존재하고 있는 것일까요? 과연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이것이 바로 두 번째 포인트입니다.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할까요? 시편 저자는 이 깊은 절망 가운데서 어떻게 일어날 수 있을까요? 어, 대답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그는 요즘 유행하는 자기 개발서를 읽지 않았습니다. 또 상황을 바꾸기 위해서 새로운 운동을 시작하지도 않았고요. 식단을 바꾸는 데서 해답을 찾지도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그는 무엇을 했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았고요. 또 그 말씀을 자신의 삶에 적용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그가 삶에 적용한 그 말씀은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이십칠 절에 나오는 말씀을 그는 붙잡았습니다. 아까도 읽어드렸는데 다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는 한결같으시고 주의 연대는 무궁하리이다. 아멘. 그가 적용한 말씀은요, 변치 않는 하나님에 대한 말씀이었습니다. 이처럼 변치 않으시는, 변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믿으십니까? 자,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이 변치 않으신다라고 말할 때 정확히 무엇이 변치 않는다라고 우리가 말하는 것일까요? 하나님은 성품에서 변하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의 뜻도 변하지 않습니다. 또 진리에서도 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갑자기 어느 새로운 거를 발견해가지고 그 새로운 것 때문에 아, 이건 더 이상 아니야 라고 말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이미 모든 것을 알고 계셨기 때문에 진리에서도 변하지 않으시는 분이다라는 것이죠. 이처럼 우리의 하나, 우리는 하나님은 변하지 않으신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우리는 시간 속에 살고 있기 때문에 이것을 이해하는 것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하지만 이십오 절을 보면은 이것이 어떻게 가능한지에 대한 힌트를 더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이십오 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주께서 옛적에 땅의 기초를 놓으셨사오며 하늘도 주의 손으로 지으신 바니이다. 이렇게 나옵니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이 태초 전에, 즉 기초가 놓이고 하늘이 지은 바 되기 전에 이미 계셨다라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만들어지고 창조되기 전에 하나님이 이미 계셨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은요, 이미 시간 이전에 또 시간 위에 시간 밖에 존재하는 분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어, 그러, 만약에 그렇다면요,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은 모든 시간이 하나님 앞에서는 현재로 존재한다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우리 관점에서 이미 일어날 일들이 있지 않습니까? 미래적인 일들도 하나님에게는 이미 현재인 것이고요. 또, 어, 일어나지 않은 일들, 그러니까 과거의 일들까지도 하나님께서는 다 현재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일어날 일들, 일어나지 않은 일들 다 하나님께서는 시간 밖에 존재하는 분이시기 때문에 현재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하나님에게는 새롭거나 또 오래된 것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와는 참 다르지 않습니까? 우리는 계속해서 변해가는 사람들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새로운 환경에 오랫동안 노출이 된다라고 한다면은 어떻게 됩니까? 우리의 성품이 변하게 됩니다. 또 우리가 새로운 정보를 얻게 된다면 어떻게 됩니까? 아, 그거 몰랐네 라면서 우리의 생각이 또 변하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에게는 새로운 것이 있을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완벽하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더 나아질 수도 없고요, 쇠퇴할 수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완벽하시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요, 어, 굉장합니다. 한 가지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예전에 저에게 와서 이런 말을, 하, 이런 말을 한 학생이 있었습니다. 어, 저는 교회를 오래 다녔고 또 하나님을 믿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어떤 일을 했는데, 그 뭐 어떤 일인지 제가 마-, 밝히지 않겠지만 어떤 일을 했는데 제 자신을 더 이상 용서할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그 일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어떻게 이걸 안고 평생 살아갈지 모르겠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제가 어떻게 그런 일을 했는지도 이해가 안 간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마지막에 이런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더 사랑할 수 있으실까? 하나님이 나를 더 이상 사랑하지 못하는 거 아닐까라고 말을 하는 것이죠. 그런데 저는 이 느낌이 무슨 느낌인지 압니다. 왜냐하면 저도 예전에 하나님께서 나를 이런 나도 사랑하실까라는 생각을 가졌던 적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조금이라도 더 알게 된 지금은 생각이 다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요, 우리를 사랑하실 때, 그리고 그 사랑으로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셨을 때 우리의 모든 것을 미리 보시고 사랑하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영혼만 사랑하신 것이 아니고요, 또 우리의 육체만 사랑하신 것이 아니라 우리의 모든 역사 전체를 사랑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비록 모든 것을 볼 수는 없지만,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보실 수 있으신 분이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그 사랑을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에게 직접 보여주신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생각이 들 때마다, 하나님이 이런 나도 사랑하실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 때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다시 한번 묵상해야 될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 혹시 이런 하나님이셨나요? 아, 나는 너가 이걸 하길 원했는데, 아, 너가 그걸 하지 않았구나. 난 너가 A로 가기 원했는데 너가 B로 갔구나. 아, 이거 어쩐다. 엉망이네. 이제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선택은 이것이구나. 내가 너를 저쪽으로 보낼 수밖에 없구나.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이런 하나님이 아니시지 않습니까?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요, 완벽하시고 전지전능하신 분이십니다. 실수하지 않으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에게는 과거도 미래도 없습니다. 모든 것이 현재입니다. 모든 것을 다 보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요, 이런 하나님 안에 있는 우리에게는 플랜 B도 플랜 C도 없다라는 것이죠. 모든 것이 하나님 뜻 한가운데 있는 것이고요. 또 그 뜻, 뜻은 과거에도 플랜 A였고요. 또 지금도 여전히 플랜 A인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를 여전히 사랑하고 계십니다. 이 사실을 시편 저자가 본 것이고요. 또 이 진리, 이 진리가 빠져드는 모래 늪 위에서 그를 건져준 하나님에 대한 진리의 말씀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시편 저자는 변, 변하지 않는 하나님이 계시다라는 것을 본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만이 전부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요, 이 시편 저자도 이 사실을 모르고 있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이 저자는요, 이미 하나님께서 계시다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외로웠고요, 공허했고요, 삶의 의미를 상실하, 상실함으로써 힘들어하고 있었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유는 변하지 않는 하나님이 계시다라는 것을 믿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그거를 지식으로 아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꼭 알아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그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 세상은요, 우리가 신뢰할 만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기대려고 하는 그 모든 것은 굉장히 슬픈 이야기지만 결국 다 우리를 떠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든 것이 결국에 그렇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절대로 우리를 떠나지 않을 누군가를 신뢰하고 싶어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세상에는요, 그런 분이 단 한 분밖에 없습니다. 누구십니까? 바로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영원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 그런 분이 계시는 것뿐만이 아니라 그 분이 계시는데 그런 분이 나를 사랑하신다라는 것을 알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우리는 그 분이, 그 영원하신 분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라는 것을 과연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이것이 바로 세 번째 포인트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을까? 어, 한 나무꾼이 있었습니다. 어, 이, 이 나무꾼은요, 어느 숲의 나무들이 모두 다 베어질 거라는 것을 미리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 이 숲을 마지막으로 나무가 다 베어지기 전에 한번 봐야겠다라면서 숲을 들어가면서 걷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한 나무 위에 어미새가 둥지를 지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나무꾼은 알았죠. 이 새가 만약에 둥지를 짓고 거기서 살게 된다면은 이 새뿐만이 아니라 이 둥지에 살고 있는 그 아기들까지도 결국엔 죽게 될 거란 걸 알고 있었습니다. 어떻게 했겠습니까? 그러니까 나무를 계속 두드리는 겁니다. 계속 두드려서 이제 새가 더 이상 둥지를 짓지 못하도록 하는 것이었죠. 어, 그런데 나무를 두드리니까 이 새 입장에서 어떻겠습니까? 굉장히 놀랐습니다. 그래서 아래를 보니까 나무꾼이 있는 것이죠. 이 어미새는요, 나무꾼 때문에 더 이상 이 나무에 둥지를 짓는 것이 위험하다고 판단해서 다른 나무로 날아가서 둥지를 새로 짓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나무꾼이 어떻게 했겠습니까? 계속 쫓아가는 겁니다. 둥지를 지을 때마다 흔들고 지을 때마다 흔들고 지을 때마다 흔들고, 그럴, 그럴 때마다 이 새는 새로운 나무로 옮겨가야만 됐던 것이죠. 그러다가 그러다가 마지막에 마침내는 이 새가 바위 위에 둥지를 틀기 시작했습니다. 이 모습을 지켜본 나무꾼은요, 드디어 안심하고 새를 더 이상 방해하지 않았고 또 새도 이제서야 안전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라고 합니다. 이처럼 이 세상에 있는 모든 나무는 결국 쓰러지게 될 것입니다. 모든 사회에 세워진 제도들이 그럴 것이고요. 가족들도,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들도, 직업들도 모든 것은 결국에 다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삶에, 우리의 삶을 반석 위에 세워야 하는 것이고요. 그, 이 세상에서 없어지지 않을 그 영원한 반석, 그 영원한 반석은 오직 한 분, 하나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은 그 반석 위에 세워야 한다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가 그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한다라는 것을 알지 못한다고 한다면 어떻게 우리의 삶을 그 반석 위에 세울 수 있겠습니까? 먼저 그것을 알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말씀을 살펴보면은 이 시편 기자는 이 사실을 이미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십육 절을 보면은 시편 기자는 천지가 다 없어질 것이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뭐 별들도 다 없어질 것이고 산들도 다 없어질 것이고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세상의 모든 것도 결국엔 다 없어질 것이다 라고 고백을 하는데, 그러면서 갑자기 이십팔 절에 이런 고백을 합니다. 이십팔 절 말씀인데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주의 종들의 자손은 항상 안전히 거주하고 그의 후손은 주 앞에 굳게 서리이다 하였도다. 아멘. 무슨 말입니까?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은 영원하지 않더라도 하나님의 종들은, 하나님의 그 후손들은 뭐라고 합니까? 항상 안전히 거주하고 주 앞에 굳게 서리이다 라고 나옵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변치 않는 사랑으로 영원히 사랑하셔서 우리를 항상 안전히 거주하고 굳게 설 수 있도록 지켜주실 거다라는 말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 사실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에서는 이것이 전부지만 성경 전체를 살펴본다면 이것보다 더 많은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를 변치 않는 사랑으로 사랑하신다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는가 하면요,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은요, 하나님이시기에 불변하신 분이셨지만 우리를 위해서 변할 수 있는 존재, 즉 죽을 수 있는 존재가 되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연약해지셨고요, 또 그 결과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왜 그랬습니까? 이유는요, 하나님이 변하지 않으실 수 있도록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변치 않는다고 얘기했을 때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그의 성품이 변하지 않는다라고 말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의 성품은 무엇입니까? 바로 사랑과 공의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죄가 어떤 문제를 일으켰습니까? 우리가 죄를 짓고 반역했기 때문에 하나님은 변함없이 공의로우셔서 우리를 벌하실 수도 있으셨습니다. 너네 다 죽어. 그리고 우리를 다 멸해버릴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공의로우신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죄에 대한 합당한 값을 우리에게 주실 수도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그렇게 하셨다면은 하나님은 더 이상 우리를 사랑하는 분이 아니시지 않겠습니까?
근데 만약에 반대로, 반대로 하나님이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의 죄를 그냥 넘어가셨다라고 한번 가정해 봅시다. 나는 너희를 사랑해서 너희가 죄를 지었지만 나는 상관 안 할 거야. 그래도 너희를 사랑하고 그 죄를 덮어줄 거야 라고 얘기한다면은 하나님은 변함없이 공의로우신 분이 아니신 게 된 것입니다. 왜냐하면 죄를 그냥 덮어주셨기 때문이죠. 자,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서 변함없이 사랑하시면서도 또 변함없이 공의로우실 수가 있으실까요? 그렇게 하실 수 있는 이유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셨기, 죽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그의 불변하심을 내려놓으셨기 때문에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보시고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는 것이죠. 나는 너를 영원히 사랑한다. 비록 너가 나에게 신실하지 않았을지라도 나는 너를 신실하게 사랑할 것이다. 내 아들이 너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었고 내 죄값을 치렀기 때문에 이제 나는 내가 나를 실망할 때조차도, 너가 나를 실망하고 또 내 앞에서 또 죄를 계속해서 범할지라도 나는 너를 사랑할 수 있다. 그러므로 나는 세상이 끝날까지 너를 사랑할 것이고 또 세상이 끝난 후에도 여전히 너를 사랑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왜 그렇죠? 예수님 때문에. 어, 미국의 커버넌트 신학교의 총장인 브라이언 채플 목사님이 계십니다. 이 말씀이 하신 그 말씀에서 어느 예화를 하나 주셨는데요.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몇 년 전에 그의 고향에 어린 두 형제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들은 강가에서 놀면 안 되는 곳에서 놀았는데 이유가 뭐냐면은 그곳에 모래늪이 있었기 때문이죠. 어, 근데 이, 학, 이 형제들은 그거 몰랐습니다. 신나게 놀다가 보니까 발이 빠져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 위에서 놀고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든 나오려고 했는데 나올 수 없었고요. 점점 더 깊이 빠지기 시작한 그들은 혼자 힘으로 나올 수 없는 그런 환경까지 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집에 돌아오지 않는 그들을 보고 부모님은 경찰의 도움을 요청했고요. 아이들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수색 끝에 경찰과 부모들, 부모님은 형제가 있는 곳에 도착하게 되었는데 그곳에는 형제 한 명밖에 없었다라는 것이죠. 아이는 의식은 잃은 상태였지만 다행히도 살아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아주 깊이 가라앉진 않았고요. 머리와 어깨는 모래 위로 드러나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힘을 모아서 그 아이를 끌어냈고요. 잠시 후 아이가 의식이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부모와 경찰이 아이에게 이렇게 물었습니다. 너의 형은 어디 있니?
그 질문에 동생이 이렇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제가 형의 어깨 위에 서 있었어요. 이렇게 대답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브라이언 채플 목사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아이의 삶의 반석은 형의 희생적인 죽음, 또 희생적인 사랑이었다라고 말했습니다. 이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적인 죽음은 문자 그대로 우리의 반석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결코 떠나지 아니하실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것을 어떻게 확신할 수 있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로 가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기 때문에 우리는 이 사실을 확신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이 고백으로 맺고자 합니다. 혹시 우리 가운데 지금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에서 나무꾼의 역할을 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우리가 등지를 틀고 의지하던 어떤 것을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두드리고 계셔서 또 어쩔 때는 우리가 그걸 보면서 아, 하나님은 왜 이렇게 잔인한가 라고 생각될 수도 있습니다. 혹시 우리 가운데 마음속에 그런 마음을 품고 계신 분이 계시지 않습니까? 그러나 어쩌면 하나님께서는요, 지금 결코 우리를 실망시키지 않으시고 결코 우리를 떠나지 않으시는 그 반석 위, 예수 그리스도 그 반석 위에 우리를 세우기를 원하시고 계시는지도 모릅니다. 혹시 우리 가운데 그런 분이 계시다면 오늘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흔들리지, 이 흔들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나무를 흔드는 것처럼 이 흔들림을 통해서 우리의 삶이 더 견고한 반석 위에 세워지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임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